카무트쌀, 건강한 슈퍼푸드, 다양한 맛있는 레시피를 확인해보세요. 5위입니다. 호라산밀은 낮은 혈당 지수로 당 관리에 도움을 주며 영양소가 풍부해 건강한 선택입니다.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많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니 꼭 활용해보세요. 4위입니다. 특A급 호라산밀은 영양이 풍부하고 소화에 용이해 건강한 식사를 돕습니다. 고소한 맛과 쫀득한 식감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요. 가격도 저렴해 소중한 선물로 적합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대구농산 건강한 밥상 골드 호라산밀은 영양가 높은 고대 곡물로 다이어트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쫄깃한 식감과 맛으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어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카무트 쌀은 영양이 풍부하고 맛도 뛰어나 건강한 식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고소한 풍미와 쫄깃한 식감으로 만족감을 높여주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요. 건강을 생각한 투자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고대곡물 카무트는 영양가가 풍부하고 소화가 용이한 건강한 선택지입니다. 유기농으로 재배되어 면역력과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건강한 식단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